변호사 수임료는 시간제 또는 정액제로 구분되나요? 변호사 수임료는 주로 시간제와 정액제로 구분되며 사건의 특성과 의뢰인의 요구에 따라 적합한 방식이 선택됩니다. 시간제는 변호사가 실제 투입한 시간에 따라 비용을 산정하는 방식으로 사건 진행 상황이나 복잡성에 따라 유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비용이 예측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반면 정액제는 사건의 종류나 범위에 따라 일정 금액을 미리 정해놓는 방식으로 비용 부담을 명확히 할 수 있어 의뢰인 입장에서 예산 계획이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 사건 대응 시에는 초기 상담을 통해 변호사와 수임료 산정 방식을 충분히 논의하고 계약서에 명확히 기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복잡한 소송이나 장기화 가능성이 높은 사건에서는 시간제와 정액제의 장단점을 비교해 합리적인 방식을 선택해야 하며 변호사의 전문성을 활용해 사건의 흐름과 비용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변호사는 사건별 적합한 수임료 체계를 안내하며 의뢰인은 이를 바탕으로 최적의 법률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협의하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